자유한국당 미디어기획특별위원장 박성중 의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고성화재 늑장 대처와 관련해서 민주당으로부터 고발당한 네티즌 칠십사 명에 대해서 법률 지원하기로 저희 기획위원회는 결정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번 네티즌 고발건을 여러 가지 국민의 헌법상 기본권을 침해하는 그런 반헌법적 행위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표현의 자유, 이것을 사수하기 위해서 저희들도 힘을 보탤 계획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사월 십이일 날 정보통신망법에 의해서 소정의 허위사실 명예훼손죄로 자유한국당 김순례 최고위원과 또 일반 네티즌 칠십사 명을 고발했습니다. 김순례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대통령 비서실장 노영민에 의해서 이중으로 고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네티즌들은 경찰의 그 출석 요구를 받고 대통령과 여당이 일반 네티즌을 고소할 줄은 정말 몰랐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황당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여당의 그 네티즌의 노골적인 재갈 물리기에 대해서 대단히 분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티즌을 고발한 주체는 민주당이지만 여당이 청와대와 교감 없이는 독단적으로 진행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과 여당이 진실로 또 사실로 믿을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데도 게시물을 게재했다는 그 사실만으로 국회의원과 일반 국민 네티즌을 고소하는 것은 지금까지 듣도 보도 못한 황당한 통치행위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당 게시물의 일부 내용은 사실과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게시글 전체의 맥락을 보면은 상당 부분 사실과 일치하고 있기 때문에 진실로 볼 수 있다. 이것이 일부 전문가들의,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또한 공익성이 있기 때문에 위법성은 없다. 또한 공인이나 공적 인물에 대해서는 폭넓은 의견 개진이 가능하다. 이렇게 세 가지 이유가 저희들이 접촉한 법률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청와대와 민주당은 국민 기본권을 침해하는 고발을 즉각 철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또한 해당 사건에 대해서 법률 지원을 원하는 네티즌은 저희 자유한국당 미디어국으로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자유한국당 미디어국은 공이에 칠팔팔에 삼삼공일, 공일공에 육칠일사 일구공육으로 스물네 시간 접수를 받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